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허유리 PD입니다. 여러분 혹시 힙합과 할머니 이 두 단어가 어떤 연결고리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세요? 안 어울려요. 네네. 제가 3년 전 제작했던 뮤직 휴먼 다큐 할미넴은 우리나라 할머니들의 인생을 자유와 저항 정신을 담고 있는 힙합에 접목시킨 작품입니다. 쇼미더머니와 같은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휴먼 다큐에서 랩으로 스토리텔링을 한다는 게 좀 이질적이긴 하죠. 4명의 70대 시골 어르신들과 그리고 시골에 내려와 살고 있는 20대 래퍼, 이들이 뭉쳐서 만든 크루가 할미넴인데요. 그중 한 어르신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 이제 내 인생 살 거야. 전통적으로 한국 사회는 여성들의 희생과 순종을 미덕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만 보더라도 할머니 세대만 보더라도 정말 그렇게 사셨더라고요. 네, 대부분 본인의 이름보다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로 불리며 살아왔었죠. 네, 75년 한평생 오직 가족을 위해 헌신한 할머니들이 랩 교실을 통해서 그동안 외면했던 나 자신을 마주하기 시작합니다. 할머니들의 마음속 응어리와 인생 이야기에 비트가 얹어져 랩 음악으로 완성되는데요. 이 곡으로 대회에 도전까지 하시게 됐습니다. 대단하시죠? 네, 그리고 이 작품이 국제 에미상 최종 결선작으로 선정됐고 밴쿠버 국제여성영화제에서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 주변에서 쉽게, 쉽게 만날 수 있었던 한국 할머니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녀들이 나다움을 되찾는 이야기가 이렇게 세계인들에게 공감받을 수 있구나를 깨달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2021년 말 저는 세계는 지금이라는 국제시사 프로그램에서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위기 상황이 고조되던 때부터 전쟁 발발 후 계속되는 전황 소식까지 꾸준하게 제작을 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우크라이나인 현지인인 테티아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10살 된 아들을 키우는 엄마이자 한국어 강사인 테티아나는 아들을 폴란드로 피란 보내고 키이우에 혼자 남아서 현지 상황, 전황들을 전해줬습니다. 일상이 파괴된 전쟁터에 홀로 남은 이 여성의 이 선택은 참 쉽지 않았을 텐데 테티아나는 그래도 참 씩씩했습니다. 마치 여군 마냥 씩씩하게 늘 대화를 저랑 함께 했었거든요.
그러나 전쟁이 길어질수록 그녀의 얼굴이 씩씩함도 있었지만 한편으로 또 어둡게 계속 변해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폴란드로 피란 보낸 아들을 그리워하기도 했고 어느 날은 외조부모가 살고 있다는 우크라이나 북부 도시가 초토화되어서 연락이 되지 않는다, 어떻게 해야 되냐 라면서 발 동동거리는 그런 좌절스러운 그런 메시지를 받았을 때는 솔직히 저도 너무 심장이 떨렸습니다. 네. 전쟁 발발 전부터 테티아나와 이렇게 계속 소통해왔기 때문에 그녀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을지 그리고 얼마나 힘겹게 버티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녀의 모든 이야기가 제겐 어느 외신 뉴스보다도 끔찍하게 다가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온전히 본인의 심장을 셀프 카메라로 솔직하게 얘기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게 보내었던 셀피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무 일도 아니야 라고 매일 주문을 걸어요. 그렇지 않으면 무너질 것 같거든요. 되게 참 씩씩해 보였던 테티아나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솔직히 저도 좀 놀라웠습니다. 그동안 주고받았던 그런 영상들 속에 숨어있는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그런 리스트와 함께 그리고 기획안을 들고 선배님께 찾아갔습니다. 테티아나 1인칭 시점의 영상일기 형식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면 좋을 것 같다고 제안했죠. 하지만 처음부터는 좀 쉽게 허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찾아갔죠. 선배님 생각해보세요. 전쟁과 여성, 그리고 성장하는 주인공의 서사, 이 세 가지 조건이라면 다큐멘터리 제작하는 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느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이후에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덕분에 작년 6월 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100일이 되던 날 테티아나의 일기를 방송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우크라이나에 직접 촬영 가지 못했습니다. 전쟁 초기 외교부에 여러 번 요청했으나 예외적 여권 사용 허가가 불가한 상황이어서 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마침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온라인으로 활발히 소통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다큐 연출도 온라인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못할 거 없지 뭐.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경야독하듯 밤에는 우크라이나 시차에 맞춰 테티아나와 카톡으로 현지 카메라 감독하고는 왓츠앱으로 소통을 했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편집과 구성을 하면서 그렇게 한 달을 편집실에서 머리를 뜯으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매일 그렇게 소통하다 보니 멀리 있어도 늘 테티아나와 함께 있는 듯 했습니다. 제작 기간 중 테티아나와 함께 울었던 밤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녀가 동료로 같이 한국어 강사로서 같이 동료로 지냈던 분이기도 하고 친구인 데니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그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바로 최전선으로 입대를 해서 그렇게 싸우고 있었는데요. 전투 중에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땐 너무도 충격이 컸습니다. 다양한 언어로 이 전쟁을 널리 알리자며 전생에 데니스와 나눴던 대화 내용을 테티아나가 제게 전해줬습니다.
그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다큐멘터리를 잘 기록하자며 서로 다짐했던 밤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렇게 몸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마음으로 함께 울면서 제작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전 세계 언론의 보도 영상을 보면서 말이죠. 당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뉴스에 대해서 연일 보도되고 있었던 거를 늘 계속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느 도시가 폭격 맞았고 그래서 사상자가 몇 명이 발생했는지 이런 게 늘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자주 보였던 장면은 그 전쟁터 속에서 폐허가 된 곳에서 여성과 아이는 늘 울고 있었습니다. 혹은 나약하게 있는 모습 이렇게 나왔죠. 근데 제가 알고 있는 테티아나 이런 시민들도 있는데 키이우에 남아서 이렇게 본인의 재능을 활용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싸우고 있는 시민들이 있는데 이런 모습은 안 보일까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기획 초기에는 전쟁과 여성이라는 키워드로 시작했지만 오히려 테티아나를 여성보다는 한 명의 시민으로 보이게끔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서 생각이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나약한 전쟁 피해자가 아니라 전쟁과 폭력에 하루하루 처절하게 맞서는 강인한 시민으로 말이죠. 그래서 테티아나를 표현하기 위해 메타포 이미지를 사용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신발입니다. 네, 첫 그림부터 신발장에 놓인 신발과 그리고 방 한쪽 구석에 움츠러든 테티아나의 모습으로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점점 그녀는 적극적으로 전쟁을 저항하기 위해서 그 신발끈을 질끈 묶고 집 밖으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쟁이 발발한 지 100일 동안 그 신발을 신고 현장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전쟁 참상을 기록하고 전해줬는데요. 더 이상 이 전쟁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본인의 능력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저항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신발을 통해서 보여주려 한 거였던 거죠. 그래서 즉 이 신발은 전쟁터에서 주체적으로 저항해 나가는 시민 기자 테티아나를 의미합니다. 방송 이후에 유튜브에 많은 사람들이 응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중에 가장 저를 뿌듯하게 만들었던 댓글 하나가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고통과 생존의 위협을 감내하며 홀로 남아 묵묵히 할 수 있는 일을 해나가는 시민기자 테티아나에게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시민기자 테티아나. 저는 이 단어가 참 뭔가 좀 뿌듯함을 느끼게 해줬는데요. 결국 그녀는 시청자들에게 전쟁터 속에서 편견이라는 장애물을 넘어 온전한 저항 시민으로 전해졌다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전쟁을 대응하는 방식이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줬다는 것 자체도 뜻깊었고요.
네, 우크라이나 전쟁 1년이 지금 벌써 1년이 넘어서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금도 테티아나는 아들과 떨어진 채 키이우에 남아서 혼자 자기 방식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현장을 기록하며 알리는 시민기자로서 계속 꾸준히 일하고 있는 거죠. 멀리 우크라이나에서 날아온 테티아나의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티아나입니다. 2022년은 많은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삶이 송두리째 바뀐 한 해였습니다. 물론 저도 포함해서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다짐했고 오히려 새로운 일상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전쟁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멈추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굴하지 않고 싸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어진 자리, 한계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 틀을 깨어나가는 할미네 멤버들과 테티아나를 통해서 저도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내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얼마나 치열하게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했을까? 나도 이런 치열함을 내가 하고 있는 일, 미디어에 잘 담아내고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앞서 신발끈을 질끈 묶고 집 밖에 나가서 전쟁에 저항해 나가는 테티아나를 소개했는데요. 이 질문으로 강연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신발을 신기 전 어떤 마음가짐으로 신발끈을 묶고 나오셨나요? 그리고 내딛는 걸음마다 어떤 한계에 마주치시나요? 여러분의 한 걸음 발 앞에 어떠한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 더 내디디며 자신의 한계를 넘어 나아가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